네, 지금 여기는 비닐류가 있는 지점이고요. 네, 지금 다 비닐이 있는 이곳을 중, 중심으로 해서 한번 영상을 찍은 적, 네, 반갑습니다. 음, 유인이 안 이쁘죠? 네, 그래도 걱정하지 마십시오. 예, 제가 다 고쳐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머슴입니다. 아, 지금 새벽부터 일하느라고 어, 이제 해가 떠서 좀 덥네요. 예. 음, 유인, 어, 한번 볼까요? 예. 이렇게 삐뚤빼뚤 안 이쁘잖아요. 그렇죠? 예, 이렇게 삐뚤빼뚤 안 이쁜데 이거를 어떻게 하냐. 그리고 식물은 자기가 그 잘 뭐라고 해야 될까요? 예, 식물은 자기가 스스로 잘 크기 위해서 자리를 잡아요. 예. 그 인위적으로 사람이 이 그 수형을 잡는다고 해서 얘네들이 따라오지 않습니다. 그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기존에는 이게 이렇게 됐었죠. 예, 이렇게 됐었는데 얘, 얘네들이 이제 자라면서 빙글빙글 이렇게 돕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냐 한번 볼게요. 잘 잡으면은 식물도 잘 자리를 잡으면은 얘네들이 알아서 큽니다. 상태로 하면은 지금 얘네들도 크려고 지그재그로 하면서 이 수형이 어느 정도 무게가 달리면 얘 부분이 이렇게 완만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한번 음, 자 볼게요. 지금 여기는 이렇게 곡선을 타고 곡선을 타고 이렇게 됐잖아요. 이거를 어, 한번 집게를 풀어서 다시 한번 해볼게요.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지. 자, 아까랑은 다를 거예요. 이게 이렇게 돌아가면서 얘가 수형이 이렇게 잡힙니다. 네. 아까 영상이랑은 조금 다른 느낌일 거예요. 예, 인위적으로 사람이 수형을 잡아 나가면 얘가 중간이 뚝뚝 부러지고요. 그래서 얘네들이 이제 음, 수형이 안 맞는다 그러면은 이게 꼬여지면서 이 줄기가 꼬여지면서 자기들이 스스로 가장 알맞은 그런 형태로 자리를 잡아가요.
네, 지금 여기는 비닐류가 있는 지점이고요. 네, 지금 다 유인을 했는데 유인이 뭐 그렇게 깔끔하게 되지는 않았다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이게 다 꼬꾸라지고 얘도 꼬꾸라지는데 이게 무슨 유인이냐. 네, 이 옆에 옆에처럼 이렇게 반듯이 서야지 유인 작업이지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이 옆에도 엊그저께 다 꼬꾸라졌던 거예요. 다 꼬꾸라졌던 건데 이렇게 반듯이 다 펴졌습니다. 예, 제가 며칠 전에 한 삼 일 됐나요? 삼 일? 음, 이 비닐이 있는 이곳을 중, 중심으로 해서 한번 영상을 찍은 적이 있어요. 이 앞쪽을 이제 수형이 그 오이 유인하면서 수형, 그러니까 이쁘게 딱 되는 거, 음, 꼬꾸라지는 거 그냥 잡지 마라, 일부러 피지 마라, 이렇게 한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은 쭉 그동안에 꼬꾸라졌던 것들이 어느 정도 일률적으로 다 펴지고 있어요. 예, 수형 이쁘죠? 그래서 꼬꾸라졌던 것들을 두 번만 바로 잡으면 이런 식으로 해서 꺾어졌던 부분이 이렇게, 이렇게 꺾어졌었겠죠. 이렇게 한번 볼까요? 예, 이 부분이, 이 부분이 이렇게 꺾어졌단 말이죠. 이렇게 꺾어졌는데 얘가 이렇게 S자를 그리면서 다시 또 반듯해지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 수형들을 두 번 정도 잡았는데 어, 나름대로 또 반듯해지고 있습니다. 예, 이쁘죠? 예, 이렇게 해서 수직으로 어느 정도 세워야지만 햇빛의 이 채광성, 수광성이 좋아지고 그만큼 건강해져요. 지금 이쪽은 햇빛이 잘 들어오는 쪽이라서 어, 흰가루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근데 저쪽 중간쯤에 햇빛이 안 들어오는 데는 음, 세력도 많이 다운이 돼 있고 어, 흰가루가 좀 많이 퍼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 키, 키도 달라요. 이쪽은 어느 정도 많이 컸는데 저쪽 부분은 키가 보시다시피 좀 작습니다. 작고 줄기도 굉장히 가늘고, 그래서 이쪽이 성장세가 굉장히 좋거든요. 왜 그러냐면은 태양이 이렇게 먼저 들어오기 때문에. 어, 그런데 음, 식물들도 어, 건강하다면 얘네들 스스로가 그 병을 이겨낼 수 있는 성분이라든가 해충을 어, 쫓는 성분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내뿜기 때문에 병에도 굉장히 음, 강합니다. 그래서 건강하게 키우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그렇게 하려면은 그 이 내박치는, 그러니까 땅바닥에 그냥 내박치는 것보다 이쁘게 수형을 잡아서 햇빛을 조금 더 많이 어, 받게끔 하고 광합성을 더 잘 하게끔, 그리고 물도 자주 주고 그렇게 한다면 이 식물 스스로가 음, 많이 이겨내거든요. 그래서 식물들을 음, 어느 정도 이 처리를 영양제라든가 이런 것들을 주신 다음에 한 칠 일에서 십오 일 정도는 지켜봐 줘야 돼요. 그 사람 마음이 굉장히 급하거든요. 급해서 이, 삼 일 뒤에 왜 안 변하지, 안 변하지 이렇게 하시면은 자꾸 그 고농도로 가고, 그리고 약도 더 많이 주게 되고 하니까, 저 같은 경우는 그 피엘에스 제도에 준한 그 정도보다도 더 낮게 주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식물 스스로가 이제 세력이 붙으면서 어, 얘네들 자생력을 키워줘야 된다고 해야 될까요? 그렇게 해주시면은 굉장히 음, 약값도 아끼고, 그리고 소비자들한테도 더 좋은 건강한 먹거리를 더 제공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너무 더워요. 땀 봐요, 땀. 예. <laughs> 그래도 음, 조금 있으면은 이거 다 찝습니다. 예, 유인할 때 음, 더 명확한 팁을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짬짬이 또 카메라를 들었네요. 한번 보세요. 어, 어느 시기가 조금 지나면 이렇게 집었던 곳에서 이렇게 S 커브를 들고 이렇게 하는데요. 일단은 이 그 오이 같은 경우 이 더듬이, 더듬이를 바짝 자릅니다. 이렇게 잘랐고요. 그러면은 이 상태로 지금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 상태로 찝으면은 이 곡선 부분에 부하가 많이 가기 때문에 이렇게 안 찝습니다. 알려드릴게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아, 이거. 자, 그냥 이렇게 찍을게요. 일단은 집게를 뺍니다. 그리고 이거를 축 늘어뜨려요. 축 늘어뜨리면은 이 부분이 이렇게 돌아갑니다. 지가 알-, 알아서 부하가 안 걸리게끔 지가 돌아가요. 얘가. 그러면은 축 늘어뜨린 상태에서 그대로 찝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 식물체 자신이 자리를 잡아가거든요. 예, 이게 이 꽈배기처럼 이렇게 꼬여 있는 상태에서 어느 정도 풀리면서 자기가 힘을 가장 안 받는 범위 내로 이렇게 풀려요. 예, 이거를 이대로 그대로 묶으면은 좋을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그냥 풀면은 얘가 자연적으로 꼬아졌던 부분이 다 풀리기 때문에 그렇게 짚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지가 이제 반드시 또 어느 정도 수형을 잡거든요. 예, 다 그런 식으로 찝었죠. 예, 일이 많습니다. 일이 많아요. 지금 날씨가 굉장히 뜨겁죠. 뜨겁고, 어, 건조하고, 그리고, 어, 그렇습니다.
네, 많이 컸습니다.